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차박 주식연구소입니다. 네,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네, 오늘 어, 이야기 드리고 싶은 내용은 음, 너무 어렵게 생각하실 거 없이 너무 양봉만 어, 우리가 추격하는 그런 상황이 많다 해서 제가 오늘 좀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 양봉만 추격한다는 건 무슨 뜻이냐면, 쉽게 예를 들어서 음, 이렇게 양봉이 뜨면 그때 들어갑니다. 양봉이 뜨면 그때 들어가고, 어, 이렇게 양봉이 뜨면 들어가고, 또 다른 것처럼 이런 식으로 양봉이 뜨면, 어, 그때 이제 우리가, 어, 양봉꾼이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죠. 우스갯소리로 추격 매수를 합니다. 이렇게 양봉이 뜨면 이런 자리에서 추격 매수를 많이 하고, 또 넥슨지티처럼 이렇게 양봉이 뜨면 이런 자리에서 추격 매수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물론, 어, 그런 매매 방법이 잘만 하신다면 아주 좋은 매매법이 될 수 있는데, 제가 바라보는 관점에서는 조금 다르다, 이렇게 좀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어떤 식으로 좀 다르냐 하면, 어, 제 기준, 저의 기준대로 한번 이야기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최근에 우리가 <clears throat> 뭐 미세먼지 관련해서 올라갔고, 그리고 파이브지 관련해서 올라갔고, 그리고 뭐 비티에스 관련해서 올라갔고, 그리고 지금 또 뭐 다른 여타 이슈들로 해서 주가가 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건 다 맞아요. 뭐 아시아나, 뭐 대한항공, 뭐 이런 이슈들도 충분히 다 있는데, <clears throat> 이야기 드리고 싶은 거는 주식시장에서는 수요와 공급이 좀 맞아야 돼요. 예, 수요와 공급, 여기다, 여기다 적을게요. 예, 수요, 수요와 공급, 왜 이러니? 음, 공급 형태가 좀 잘 맞아야지 주식, 이 시장에서 어느 정도 주가 형성이 좀 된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음, 최근에도 돼지열병 관련해서 이슈도 좀 계속 많고 하는데, 이제 토탈적으로 <clears throat> 이야기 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그런 것들이라는 거예요. 양봉에 너무 추격 매수를 들어가지 마라, 이렇게 좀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 에이스테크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제가 이 가격대 요 라인에서 어, 매집해 볼 만한 종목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렸던 겁니다. 네, 그때 당시가 한 요 정도 가격대에 있었을 거예요. 여기서 올라간다고 하면 충분히 올라갈 여력이 보인다, 이렇게 이야기를 소개시켜 드렸던 종목입니다. 이렇게 돼 있을 때.
음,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어, 양봉이었는데요. 그쵸? 뭐 양봉이긴 했습니다. 하지만 <clears throat> 그리고 나서 주가가 어느 정도 좀 올라가고 계속 올라갔습니다. 올라간 상태였는데 이제 이야기 드리고 싶은 거는 이렇게 꼭 양봉에서만 추격 매수 들어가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렇게 양봉에서 추격 매수를 들어가다 보면 결국엔 손해볼 확률이 좀 굉장히 높아요. 음, 굉장히 높습니다. 물론 잘만 하시면 정말 큰 수익이 날 수 있는데, 제가 매매하고 싶은, 이야기 드리고 싶은 얘기는 지금 섹터의 흐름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이 순환매가 굉장히 빨라요. 이 섹터의 순환매가 굉장히 빠릅니다. 예를 들어서 뭐 파이브지, <clears throat> 뭐 돼지, 어, 여기 뭐 미세먼지라고 할게요. 그냥 미세먼지 관련해서 이 섹터 순환, 순환매가 굉장히 빨리 돌아요. 이렇게 빨리 도는데, 어, 이슈 받네 하고서 엇박 딱 들어갔다가 보면은 늦는 거예요. 어, 갔네 하면 늦는 거예요. 어, 가, 오르네 하고선 나중에 들어가면 늦는 거예요. 그럼 항상 여기서 들어오는 거예요. 한 요런 자리에서만 들어오는 거예요. 요런 자리에서만 자꾸 들어와서 내가 매매하면 주가가 떨어지고 손절하면 올라가고, 매매하면 주가 떨어지고 손절하면 올라가고, 매매하면 주가 떨어지고 손절하면 올라가고, 지금 또 이제 어, 파이브지 그래도 가네 하고서 매매하면 또 이렇게 한번 누르면 거기서 또 손절하고 이렇게 또 주가 올라가고, 이런 형태의 어, 그림들이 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요. 이야기 드리고 싶, 싶은 건 그런 거예요. 이렇게 오르는 종목 너무 어, 추격 매수 하지 마시고요. 한번 그림으로 잘 볼게요. 이런 식으로 주가, 주가들이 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파이브지 관련해서는 음, 제가 앞전에 소개시켜드린 것도 뭐냐면 이런 내용들이었을 거예요. 파이브지 관련해서 <clears throat> 일단 기지국, 기지국이 갈 것이고, 그 다음에 네트워크, 광 네트워크 갈 것이고, 그 다음에 어, 아, 어디 갔어? 보안 및 소프트웨어, 예, 소프트웨어. 그 다음 이제 같이 움직일 게 어, 검사, 뭐 계측 장비. 이렇게 아마 순환매로 지금 오르고 나서 마지막에 이제 통신주가 이렇게 오를 거다, 좀 이렇게 이야기를 드렸는데, 음, 이런 것들은 굉장히 간단해요. 지금 뭐 예를 들어서 에이스테크나 뭐 이런 알에프에이치아이씨나 이런 종목들 기지국 관련해서 어느 정도 좀 올랐고, 그리고 오이솔루션 상당히 많이 올랐죠. 오이솔루션 상당히 많이 올랐고, 그러니까 뭐 오파스넷, 뭐 머큐리, 이노인스트루먼트, 뭐 이런 뭐 다산네트웍스, 코이버 이런 종목들 뭐 쭉 형성이 되어 있는데, 이야기 드리고 싶은 거는 이런 것들이에요. 아직, 아직 오르지 않은 종목들이 있잖아요. 파이브지가 지금 수요는 있는데 이 공급량이 지금 딸린단 말이에요. 공급량. 그쵸? 그렇다고 하면 계속해서 이런 종목들이 이슈를 받고 올라가는 추세가 좀 나올 건데, 이미 올라가는 종목들 꿋꿋이 막 따라 들어가려고 하지 마시고요. 좀 쉬었다 가는 종목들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도 그때 이야기 드렸던 게 어, 아직 오르지 않은 종목들 이렇게 좀 넘어가는 자리에서 보시는 게 훨씬 좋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었고요. 그리고 뭐 삼지전자 이런 뭐 씨에스 <clears throat> 뭐 솔리드 뭐 그 우스갯소리로 뭐 이 밤의 끝을 잡고 달려볼까요 하면서 이런 자리에서 다 소개시켜 드린 건데, 이게 이런 것들이라는 거죠. 아직 공급량이 많아야 되는데 제대로 지금 못 받쳐주는 것들, 수요는 많은데 공급이 안 되는 것들, 이슈가 많이 남아있을 것들을 앞으로 우리는 투자를 하셔야 되는데 매일 양봉만 따라가다 보면 손절하고 손절하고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뭐 아직 다산네트웍스도 이 매물대 이 박스권에서 지금 계속 머무르고 있고, 그쵸? 이런 것도 여러분들이 이런 자리에서 넘어가는 자리를 잘, 잘 살펴보셔야 되고, 그리고 이런 것들이 다 오르고 나면 윈스라는 종목도 지금 요, 요 자리에서 이야기를 드렸죠. 그리고 나서 좀 이렇게 많이 올라갔는데 꿋꿋이 이런 자리에서 들어온다는 거예요. 예, 이런 자리에서 물론 더 갈 수도 있지만 만약에 이렇게 좀 꺾인다고 하면 손해가 좀 많이 발생을 하니까 그런 자리에서 좀 투자는 자제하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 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이런 종목들, 뭐 디티엔씨 같은 종목들도 이 자리가 지금 넘어가는 자리였잖아요. 넘어가는 자리에서 지금 여기 살짝 꺾이고 나서 좀 다시 요 자, 이 종목도 요 자리에서 좀 드렸습니다. 지금 넘어가는 자리라서 여기 지금 넘어가면 어느 정도 상승 탄력이 나올 것 같다 이야기를 드렸는데 넘어갔다가 좀 꺾였어요. 그럼 이런 자리에서 또 매수를 하셔야 되는데 또 이렇게 올라가면 요 자리에서 또 따라 붙는다는 거죠. 그렇게 하다 보면 계속 계속 엇박, 엇박이 나는 거예요. 엇박 나다 보면 돈을 못 벌어요. 그래서 지금 자리, 이런 자리부터 매집을 분할 매수 꾸준히 이어간다고 하면 충분히 수익 날 구간들이 보이거든요. 예, 근데 항상 이런 자리에선 따라 들어가고 이런 자리 따라 들어가고 따라 들어가고 하시면 이 자리까지 온다고 했을 경우에 여기서 투자, 여기서 물려있는 사람들은 여기 오면 본전, 그쵸? 하지만 어, 지금 자리에서 분할 매수 잘 하시는 분들 여기 오면 수익, 어떤 매매 방법을 선택하실 거냐, 이렇게 묻고 싶은 거예요. 이해되셨죠? 이게 여러분들이 너무 조급한 마음으로 투자를 하셔서 그래요. 조급하면 지는 거예요. 이 주식 투자에서, 주식 투자 시장에서 조급하면 집니다. 천천히 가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아시겠죠? 빨리 가려고 하면 이 자꾸 걸려서 넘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투자 시장에서는 어, 느긋이 시간적인 여유를 갖고 투자하시면 굉장히 좋은 흐름들이 좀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도 <clears throat> 얼마 전이 아니죠. 제가 이 종목을 좀 상당히 오래 끌고 갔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 일월에 이 종목을 매수를 했습니다. 이때 뭐 이슈가 충분히 다 있었어요. 어, 뭐 닭고기값 관련해서 상당히, 상당수 지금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고, 아프리카 돼지열병 관련해서도 이슈가 있고, 음, 그런 종합적인 이슈들을 봤을 때는 이 종목은 무조건 올라야 된다는 그런 판단을 좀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투자를 하고 또 투자를 하고 투자를 한 세 차례 정도 투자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제자 결실을 좀 맺었는데 이게 사십 퍼센트예요. 이게 사십 퍼센트인데 지금 하나, 둘, 세 달 만에 사십 퍼센트 수익을 낸다고 하면 이게 대부분은, 어, 사십, 세 달 만에 사십 퍼센트 수익 정도가 나온다 이야기를 드리면 다 하신다고는 하세요. 근데 하지만 대부분 이런 봉 하나 뜨면 다 나간다는 거죠. 이런 봉 하나 뜨면 다 나간다는 거죠. 근데 그런 것들이에요. 이때 당시에 제가, 음, 닭고기 관련해서 전부 다 <clears throat> 어, 오픈 채팅이나 뭐 카페나 이런 데서 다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닭고기 관련된 것들은 무조건 사놓아야지 돈 번다 계속 이야기를 드렸었는데, 그리고 나서 일월달 기점으로 봤을 때 상당수 다 올라왔다는 거죠. 그쵸? 일월달 기점으로 해서 상당수 다 올라왔다는 거죠. 이런 거 다 눈에 보이실 거예요. 일월달 기점으로 봤을 때 다 올라왔습니다. 마니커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하지 않는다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요 자리 어차피 요 일월달이었는데, 요 자리였는데 일월달 하지 않는다고 이야기를 드렸어요. 왜 하지 않느냐면요, 동전주였거든요. 이때 당시에도 동전주는 제가 일단 제 매매 그 방식, 방식이라고 해야 될까, 매매 철학에는 동전주 매매하지 않습니다. 예, 아, 그냥 별로 하고 싶은 마음이 좀 많이 없어요. 그래서 그때 매매하지 않았는데 얘는 지금 상당수 좀 많이 올라갔습니다. 예, 그리고 뭐 동우팜투테이블, 그리고 푸드나무, 예, 체리브로 전체적으로 다 올랐다는 거죠. 그럼 우리는 앞으로 여러분들이 특히 직장인들이 투자하기에는 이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매일같이 <clears throat> 이거 매일같이 보고 있으면 수익을 못 내요. 그냥 바로 팔아요. 여기서 사, 여기서 잘 샀다가도 보고 있으면 여기서 다 팔고 나간단 말이에요. 어? 내가 팔았는데 더 오르네? 그럼 또 사는 거예요. 사서 물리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본전 오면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러고 있다가 또 약 수익 나면 또 팔고 나가는 거죠. 보고 있으면 안 돼요. 물론 이 보고 있는 게 나쁘다는 건 아닌데 큰 그림을 못 봐요. 보고 있으면. 계속 보고 이거를 막 회사에서 뭐 짬짬이 계속 보고 있으면 큰 그림을 못 봅니다. 이 종목도 제가 딱 요 자리에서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요 자리에서. 요 자리, 이 앞전에서는 <clears throat> 한번 여기서, 어, 같이 저희 매매하시는 분들, 예, 오픈 채팅에 있는 분들하고 소개를 시켜드리고 이거를 다 먹었어요. 먹고 나서 지금 특별하게 제가 추천하지 않고 이제 요 자리에서 다시 추천을 했습니다. 요 자리에서. 요 자리에서, 음, 이 종목은 어떤 어떠한 이슈가 있어서 충분히 오를 것이다 해서 그런 종목들을 여기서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렸거든요. 어, 아이고, 잠시만요.
자, 여기 보시면, 어, 여기에 제가 모바일, 제이의 모바일 리더라고 해서 소개시켜드린 내용입니다. 이게.
자, 이때 한번 테스트 했잖아요.
그럼 여기서 이제 티케이 케미칼을 제가 이게 소개시켜 드리죠.
거래량도 이거 백 퍼센트 안 나와요.
이렇게 지금 큰 화면으로 볼까요?
<clears throat> 그죠? 이런 종목을
아이고, 안 보이네요. <laughs> 이게 지금 티케이 케미칼이에요. 그 종목을 여기서 딱 소개시켜 드렸던 내용입니다.
모바일 리더가 올라가기 전 모습이라고 이렇게 나올.
예, 모바일 리더를 비하면서 이제 소개시켜 드렸던 종목인데 결국에는 올라온다는 거죠. 이렇게 단기권으로 봤을 때도 벌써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요, 이 미래를 보고 투자를 하셔야 되는데 지금 오늘, 지금 당장 현금 인출기처럼 생각하고 투자하시니까 이게 투자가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소한 일주일 뒤를 보고, 한 달 뒤를 보고, 세 달 뒤를 보고 이렇게 투자를 하셔야 되는데 일주일은 뭐예요? 오 일 이동평균선. 그죠? 한 달 뒤는 뭐예요? 이십 일 이동평균선. 세 달 뒤는 뭐예요? 육십 일 이동평균선. 이런 것들은 그냥 기본적이잖아요. 그쵸? 세 달은 또 뭐가 있겠어요? 분기. 이건 분기. 그죠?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잘 생각을 해보, 해보시면서 투자를 하시면은 이 투자 효과, 이 시그널, 시그널이 훨씬 좋아요. 근데 매일같이 양봉만 쫓아 들어가다 보면 매일 물리는 게 이런 거에서 물리는 거예요. 이런 자리에서 이제 물려갖고, 아씨, 어떡하지 이거? 올라오겠지? 막 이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아씨, 물렸는데 어떡하지? 아, 올라오겠지? 이런 생각만 갖고 매일매일 불안해 하시면은 투자가 잘 안 됩니다. 그건 투자가 아니라 투기예요, 투기. 아시겠죠? 이런, 어, 데이터 솔루션 같은 경우도 충분히 제가 어떠한 이슈 때문에 이거를, 이 종목을 봐야 된다 계속 이야기를 드렸던 건데, 역시나 이렇게 이런 자리 넘어가면서 그냥 바로 슈팅 나오고, 이, 우리는요 투기를 하시면 안 돼요. 특히 직장인분들이라면 이 투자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투자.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 투자하실 때 너무 오르는 종목만 추격 매수하지 마라, 이렇게 좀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이런 종목들도 이야기하고자 하면 다 똑같죠. 음, 유비케어는 갔어요. 그렇죠? 다 아시는 것처럼 유비케어 날라갔습니다. 예, 유비케어는 벌써 이렇게 날라갔어요. 이것도 제가 요 자리에서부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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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라갈 거다 이야기를 드렸는데 조금 더 쉬었다가 이렇게 날라가긴 했어요. 근데 인피니트 헬스케어 같은 경우도 지금 자리가 저는 상당히 매력적인 가격대다, 이렇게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은 거예요. 하지만 지금 투자하지를 않으세요. 이 종목도 뭐 오늘 뭐 양봉이 뜨긴 했지만 이 앞전부터 여기 빨간 선 보이시죠? 이 분홍색 라인. 요 자리가 제가 이야기 드렸던 가격대입니다. 요 자리에서 분명히 충분히 매수해 볼 만한 포지션에 와 있으니 매수를 하셔도 될 것 같다 해서 이야기를 드렸던 종목이고요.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이 이제 막 갓 넘어왔어요. 갓 넘어온 종목인데 이런 종목들이 여기 매물대까지는 그래도 못해도 충분히 올라갈 것처럼 저는 보여집니다. 근데 여기 매물대를 보고 투자할 게 아니라는 거죠. 저 같은 경우는 이거는 한 만 원 정도까지 올라가는 그런 그림을 좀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멀리 좀 보고 투자하시면 분명히 여러분들 계좌에 수익으로 꽂혀버릴, 꽂힌다는, 어, 좀 너무 액센, 악센트가 심했나요? 어, 멀리 보고 좀 투자하신다고 하면 분명 수익으로 나올 확률이 높은데 오늘만 보시는 거예요. 오늘만. 네, 오늘만 보다 보면 이게 투자가 잘 안 돼요. 지금도 지금 막 사, 사 퍼센트 정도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서 좀 까딱까딱까딱까딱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칠 퍼센트 올라가면 다 팔고 나온다는 거죠. 그렇게 하다 보면 이 시세를 못 먹습니다. 지금 여기서 까딱까딱 거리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투자하실 때 항상 좀 멀리 보고 투자하시는 그런 그림 좀 그려보시고 투자하시면 더 좋을 것 같다 해서 오늘 이런 영상을 좀 만들었고요. 자, 유튜브 구독하시는 분들은 좋아요랑 네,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카페에 참여하시고 싶은 분들은 어, 네이버에 차박 주식연구소 검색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픈 채팅 참여하시고 싶은 분들은 여기도 차박 주식연구소 검색하시면 됩니다. 들어오실 때는 어, 차박 띄우고 홍길동 이렇게 닉네임 변경하시고 들어오셔야 돼요. 안 그러면 어, 다 강퇴 당합니다. <laughs> 왜 이렇게 아이디를 바꾸냐면 광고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예, 그래서 이렇게 지금 규정을 정했고, 카페 같은 경우에는 등업을 좀 하셔야 돼요. 등업을 하셔야 되는데 들어오셔서 가입 인사, 영어로 가입하면 제가 다 뺀지 놓습니다. 예, 오늘 좀, 좀 전에 다 받았는데 영어 가입하신 분들은 다 뺀지 놓고요. 어, 가입 인사 하나 하시고 댓글 다섯 개 쓰시면 일단 등업이 기본적으로 됩니다. 그리고 여기 올려놓은 종목들 여러분들이 이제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올려놓은 종목들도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laughs> 수익, 어, 내실 수 있습니다. 제가 고-, 올려놓으니까 이런 종목들 뭐 매매하셔갖고 수익 챙겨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